이거는 제가
Yeah. Here's to the good days, here's to the sorrows.
요즘에 제일 많이 갖고 다니는 아이템입니다.
If this is a mistake, I know about tomorrow.
집 나르는데 아직도
I don't wanna fight no more, 'cause I don't feel the need no more, no. Just wanna make it stop.
이거 없는 캠퍼분들도 계시나요?
Maybe it's something in the water, or maybe we just hit the end of the road. Right now it doesn't even matter. It's too late not to let it go. And that's why I wish you the best and say goodbye. You start to get dressed and then we cry. 'Cause we both know it's gonna hurt, but not as much as this does. We had a good run, don't say we didn't. I was your first love, and you were my first one. Cheers to all the memories, the venom and the remedies, yeah. Promise I won't forget.
안녕하세요, 고캠TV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좀 분위기가 기존하고 좀 틀리죠? 오늘은 조금 집에서 세팅을 했습니다. 원래 저번 주에 가서 이제 야외 촬영을 좀 하려고 했는데 이 제품 특성상 눈이 굉장히 많이 온 곳에서는 촬영하기가 조금 힘들어서 빨리 리뷰를 좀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바로 이 녀석이에요.
I watch you as you drive. Do you know I'm looking? And I can't help but smile. Do you know how much I love you? You put my favorite song on. I put my feet up, and we just sing along. And I can't help but feeling just loving this moment. Can we stay here forever? I'm loving this moment. Can we stay here together? If I could stop the time, don't you know that I would? 'Cause I'm just loving this moment.
여기다 올려놓고 하면 되겠다.
Can we stay here forever? Forever, forever, forever.
I watch you as
캠핑에서 가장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우리 테이블이죠. 이걸 테이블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왜건이라고 해야 되나? 테이블 겸 왜건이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대로 옛날에 왜건은 부피도 굉장히 크고 기능성으로 조금 떨어지고 그리고 잘 굴러가지도 않고 그런 부분이 대부분 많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많이 고려사항이 됐던 부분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왜건이 바뀌었습니다. 많이 바뀌었어요. 진짜로. 캠핑 용품 중에 테이블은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저도 이제 여러 테이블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롤 테이블, one action, 경량 테이블, IGD 테이블, 그리고 뭐 시스템 테이블, 뭐 큐브 테이블, 뭐 백패킹 테이블, 엄청나게 많은 테이블이 국내에 존재하고 있는데, 제가 왜 이 테이블을 들고 나왔냐면 자꾸 테이블 테이블 하는데 사실상 얘는 테이블보다는 왜건에 가깝죠. 왜건이지만 테이블도 활용할 수 있는, 어쨌든 개인적으로는 제가 제일 편하다고 생각을 했으니까요. 제가 굳이 이거를 왜 추천을 하냐고 말씀을 감히 드리자면, 자, 하나하나 따져볼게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하고 마찬가지지만 지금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아파트 19층에 살고 있습니다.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캠퍼님들은 짐을 나르려면 수차례 짐을 한 세네 번 왔다 갔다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그게 가장 큰 고민이실 거예요. 그 짐을 나르는 게 싫어서 캠핑 트레일러를 구매를 하게 되고, 뭐 카라반을 가게 되든 모터홈을 가든 캠핑카를 가든 어쨌든 짐은 날라야 됩니다. 왜냐, 아이스박스, 옷가방, 기본적인 소지품들은 갖고 가야 되니까. 근데 아이들이 어리면 짐이 더 많아져요. 이걸 왜라고 설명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아이들 짐은 많습니다. 잘 아시잖아요. 아이들 짐은 많아요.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겨울이네 동계네 라고 하게 되면 어때요? 부피가 커지게 되고, 그리고 동계용품들, 난방용품들이 부피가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캠핑 1년 이상 해보신 분들이라면 100% 공감하실 내용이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아마 짐이 엄청나게 늘어났을 거예요. 사실 저는 이 부분 말고도 백패킹을 정말 다니고 싶어서 백패킹 장비를 엄청나게 샀어요. 아시죠? 비싼 거. 텐트도 비싸지, 장비도 비싸지, 가벼울수록 캠핑용품은 어떻게 된다? 비싸진다. 캠핑용품은 작아질수록 비싸진다. 이거는 뭐 다 아실 거예요. 캠핑장이 아닌 섬 지역이나 차를 이용해서 들어갈 수는 없고 고난이도의 지역만 아니라면 배낭 대신 왜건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예를 들어서 백패킹의 성지인 여주에 있는 강천섬을 예를 들어보게 되면 지금 현재는 뭐 비박과 취사가 금지되어 있긴 하지만 간편한 나들이로 가기에는 거기만한 곳이 없죠. 거길 들어가려면 배낭 매지 않는 이상은 이 왜건은 필수입니다. 거기 가면 다 왜건이에요.
I did a lot of Things and never did I give in. Just 'cause the thought of being vulnerable made me
여기는 왜건이 아니면 갈 수가 없어. 이게 큰 짐을 실을 때는 뒤에가 오픈이 됩니다.
I
때는 이렇게
home till you entered my
카톡하다가 잠들어가지고 겁나 많이 실리죠?
and from that moment that a home is what
아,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다니는 거라고? 몰랐네. 자, 강천섬이에요. 강천섬. 이 왜건 없으면 여긴 다닐 수가 없어. 짐을 이봐, 짐. 옛날에는 여기 차 꽉 차가지고 여기 들어올 수가 없었어.
thing about you.
아, 개무거워. 이게 왜건이 이게 롤링이 좋네. 롤링이, 이게 롤링이 좋고 딱 잡아주고 깔끔하게 잡아주고 이렇게 바퀴가 이게 상당히 두꺼워요. 저쪽에 길 걸어오는데도 큰 무리사항은 없었습니다. 또 한 가지, 말이 자꾸 길어지는데, 제가 이 왜건이 가장 절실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또 한 가지가 뭐가 있냐면, 이건 제 개인적인 겁니다. 놀이동산이에요. 놀이동산에 왜건을 끌고 간다? 어? 자, 놀이동산에 가면 비싸요. 음료도 비싸고 거기에 파는 음식도 비싸고, 또 아이들을 놀이 태워주려면 줄 서서 기다려줘야 되고, 줄 서서 타고 나면 엄마 아빠는 오갈 데가 없이 땡볕에 앉아서 아이를 쳐다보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딸 잘하네 사진 찍어주고. 그때 이 왜건이 준비되어 있다면 이 안에 경량 테이블, 그리고 먹을 수 있는 간식거리, 제가 좋아하는 맥주, 의자, 그리고 작은 우산을 끼고 편안하게 왜건에 앉아서 그늘에서 쉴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또 있어요. 저도 예전에는 왜건을 그렇게 그닥 쓰진 않았어요. 접어놓으면 부피가 워낙 커서 차에 실지도 않을 뿐더러 이물이 묻어있는 바퀴가 차에 닿는 게 좀 별로 흙 떨어지고 그럴까봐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 녀석은 아주 수납이 심플하게 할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색상도 디자인이 아이보리 색상이다 보니까 약간 감성적인 캠핑을 즐길 수 있는 분들도 어느 정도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바퀴 높이 때문에 테이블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제가 볼 때는 이 높이가 높지 않아요. 네. 옛날에 엄청 높았는데 지금 높지 않습니다. 크기도 적당하고. 이게 왜건이야 테이블이야. 옆에 보시면 이제 왜건 옆으로 열리는 부분이 있어서 이걸 열지 않아도, 안에서 수납을 꺼내지 않아도 옆으로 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충분히 캠핑 용품들을 충분히 뺄 수 있게끔 이렇게 설치가 돼 있고, 갑자기 밖에서 타프를 안 치고 저녁을 즐기고 있는데 비가 오네? 그럼 어떡해? 옮겨야 되잖아요. 그러면 끌고 가면 돼요. 이거 끌고 가면 됩니다. 끌고 가면 돼요.
자, 이 정도 장점이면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실까요? 저도 어쨌든 이제 저도 협찬을 받아서 진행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저는 이거를 지금 매주 두고 다녀요. 매주. 테이블하고 수납이 되고 왔다 갔다 이동수단이 되고 예쁘고 그리고 바퀴도 커서 울퉁불퉁하고도 다 진행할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날씨가 조금 더 포근해지면 이거 피크닉 가서 딱 펴놓고서는 편안하게 가족끼리 앉아서 먹는 거 보면은 지나가는 사람들이 좀 저 뭐야? 뭐 저런 것도 있구나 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거예요. 지금 캠핑 붐이다 보니까 이 캠핑을 잘 모르세요. 테이블을 뭘 사야 될지, 아, 저 테이블 산 저 테이블이 이쁘긴 한데 너무 부피가 커, 뭐 그러신 분들, 아, 끌고 다니기 짐이 너무 많아서 왔다 갔다 힘들어지면 싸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캠핑은 안전하고 즐겁게 하기 위해서는 편해야 돼요. 저는 이 녀석만 들고 이제 캠핑 다니려고 합니다. 카라반을 팔고 저도 이제 차박으로 이제 다니고 있는데 테이블이 이거 말고 되게 많이 있는데 다른 거는 갖고 다니지 않게 되더라고요. 당근에 내놔야 되나? 좋은 테이블을 굉장히 많이, 많이 있어요. 얘 만약에 이 테이블이 조금 불편하다 싶으시면 작은 시스템 테이블 하나 구매하셔서 안에 수납을 하셔가지고 서브로 테이블을 또 운용하셔도 되고, 이 안에 모르시겠지만 제가 영상에도 보여드렸지만 웬만한 테이블 매트, 뭐 침낭, 비계, 옷가방, 아이스박스 뭐 이런 것들은 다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쯤 갖고 다니시기를 추천합니다. 이번 영상은 조금 색다르게 한번 제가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제작해 봤습니다. 안경도 썼어요. 안경도 이렇게. 예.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어떻게 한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제품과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뵐게요. 가보겠습니다. 고캠TV였습니다. 진짜 백패킹 등산 메고 비바가시로 산에 올라가시는 유튜버 분들이나 그 백패커 분들은 정말 대단합니다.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힘들어서. 같이 누가 좀 도와줘서 간다고 하면 딱 쫓아가겠는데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아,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가까운 섬이나 서해 쪽이나 남해 쪽에 있는 섬이나 차는 들어갈 수가 없고 사람은 갈 수 있는데 고지대가 아니면 이 왜건은 필수죠. 그래서 이 왜건은 짐 잔뜩 싣고 매는 건 못해도 끌고 가는 건 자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협찬을 받았지만 앞으로 적극적으로 활용을 더 해볼 생각입니다.
Thinking someday you'll change. There's nothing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so I'm playing the game. And so, heartbreaker, I've been working you out. You made loads of mistakes, but none that you talk about. I watch it.